오늘부터 요한 일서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는 예수님을 만졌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갑자기 그 얘기가 오늘 아침에 생각이 나서 어, 한번 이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 어떤 군부대에서 배식을 하는데 그 돈가스가 나왔대요. 어, 군대에서 배식을 하는데 돈가스가 나왔는데 소스는 안 오고 돈가스만 두 박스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박스가 돈가스나 소스나 똑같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게 뻑뻑하잖아요. 뻑뻑해. 그러니까 병사들이 막 군사, 군인들이 불평을 하더래요. 이거 뻑뻑 뻑뻑해서 어떻게 먹냐고. 그러니까 듣고 있던 한 군, 군인이 그러더래요. 병사가, 동료가. 불평하지 마시오. 지금 다른 부대에는 소스만 두 박스 왔어. <laughs> 이러면서 거기보다는 훨씬 낫지 않느냐. 그렇죠? 소스보다는 낫죠? 소스 없어도 돈가스만 먹는 게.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아, 감사할 수 있고 감사의 언어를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여러분 옆에 계신 분 보시면 나보다 이쁘죠? 그렇죠? 당신이 나보다 이뻐도 감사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잖아요. 네, 뭐 진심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 고백이, 네, 근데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감사의 언어가 우리 입술에 있기를 바랍니다. 어, 밤에 아이가요, 잠을 자다가 천둥이 치니까 무서워가지고 막 번개, 천둥을 동반하는, 무섭잖아요. 그래서 엄마가 있는 방으로 갔습니다. 엄마 무서워요. 엄마 무서워. 못 자겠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그래요. 걱정하지 마. 다시 자러 가라. 나 여기 있다. 다시 가서 자. 나 여기 있잖아. 그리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실 거야. 걱정하지 말고 가서 자. 그런데 아이가 좀 이따 또 왔어요. 엄마, 그래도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그러니까 엄마가, 야, 말했잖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그랬더니 이 아이에게, 이 아이가 뭐라고 말하냐면, 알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내가 만질 수 있는 살이 없잖아요. 그랬대요. 하나님은 내가 만질 수 있는 살이 없잖아요. 두려움에 떠는 이 아이에게 필요한 분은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느껴지는 엄마의 살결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이에게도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 아이에게 필요한 하나님은 저기 멀리 계신 이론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정말 살같이 느껴질 정도로 가깝게 느껴지고 체험되는 하나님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만나신 분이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을 만져보신 분이 있어요, 여기?
음, 요한이 하나님을 만졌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처럼 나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만졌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일 절, 이 절 한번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무슨 일이 있길래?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자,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 로고스라고 쓰인 이 단어, 영원전부터 계셨던 이 로고스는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거예요. 요한은 독특하게 헬라인들을 겨냥해서 예수님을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아, 예수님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예수님에 관하여는 우리가 요한을 비롯해서 그 요한의 친구들을 비롯해서 다른 제자들, 자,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은 바요, 또 눈으로 그분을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요한은요, 특히 그런 사람이 있죠. 좀 만지기 좋아하는 사람. 교회에서는 위험합니다. 조심하십시오. 그렇지만 어쨌든 이 요한은 참 만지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막 그냥 접촉 같은 거 잘하고 그냥 좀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그 스킨십 같은 거 좋아하는 사람. 남녀 사이에서는 조심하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특히 젊은 사람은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세요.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그 정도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절에 가보면 또 어떤 표현이냐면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그분은 로고스 영원전부터 계신 하나님인데 나타나신 바 된지라. 그 무슨 뜻이에요? 우린 분명히 봤다 이거죠. 봤어요. 자, 그분은 역사적인 실존 인물이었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은 역사적인 실존 인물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편지의 서두에서부터 이걸 강조할까요? <laughs> 이름 대답할 수가 없죠. 어, 당시 기독교를 공격하는 이단이 있었어요. 기독교를 공격하는 이단이 어떤 이단이냐면 영지주의. 들어봤습니까? 자, 영지주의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인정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이 되었다? 예수님이 인간이다? 에, 인정 못해. 그게 영지주의예요. 자, 그럼 문제가 심각해요. 예수님이 사람이 아니면 문제가 심각해요. 왜 심각해요? 사람이 아니면 어떻게 피를 흘려요? 어떻게 우리 죄를 사해요? 사람이 아니면 어떻게 죽었다가 부활을 해요? 그렇죠? 심각한 거죠. 영지주의는 심각한 거예요. 음, 그 당시 이 편지가 쓰여졌을 당시 가장 믿기, 사람들이 가장 믿기 어려웠던 것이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이거 아닙니다. 미리 끄덕하지 마세요. 자, 예수님이 하나님이다. 이거 아니에요. 그거는 거의 다 믿었어요.
특히 교회라는 크리스찬 공동체 안에 있다면 예수님 당연히 하나님이지. 왜 믿었을까요? 그분이 하신 일을 보건대. 아니 어떻게 사람이 죽은 자를 살려? 어떻게 물 위를 걸으셔? 오천 명을 먹이셔? 여러 가지 증거들을 보건대 아, 이분은 하나님이시지 뭘 누가 부인해. 그렇지만 그 당시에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보다 더 믿기 어려웠던 게 뭐냐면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 그걸 또 못 믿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인간이 아닌 것처럼 설명하고 싶어가지고 뭐 가현설이니 뭐니 해가지고 뭐 그냥 환영으로 우리에게 보인 거고 그분은 신이었지 사람은 아니었다. 막 이런 이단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요한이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확실한 사람이어야 하기에 우리는 그분을 봤다니까. 그분이랑 걸어다니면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 들었다니까. 우리는 그분 만져보기도 했다니까. 그분도 나를 만졌다니까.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나는 그분의 숨결도 느껴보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첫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다음 스크린 볼까요? 같이 읽어봐요. 시작. 그리스도인의 믿음은 역사적 사실에 기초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역사적 사실에 기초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믿음의 근거를 어디에 두고 계십니까? 어떻게 예수님 믿어요? 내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증거도 없이 막, 막무가내 믿어요? 덮어놓고 믿어요? 아니죠? 역사책이기도 한 성경책을 펼쳐놓고 믿어야 되죠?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의 기초는 역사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역사의 한복판에 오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분은 환영이 아닙니다. 그분은 유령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만져지는 분이었어요. 우리는요, 그리스도인들은 무슨 전설 같은 거 믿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자, 역사적 사실과 상관없이 신념이 강한 사람도 있어요. 그게 우리의 믿음이 아닙니다. 난 어쨌든 믿어. 내 안에 종교성을 믿어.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역사적 사실과 전혀 무관해요. 상관이 없어. 그게 사실이건 말건 상관없어. 나만 믿으면 돼. 내 안에 있는 신념만 있으면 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뭐예요? 그거는 우리와 전혀 다른 믿음. 구원받는 믿음이 아니라 그건 그냥 자기 강화를 위한 믿음일 뿐이에요. 어, 여러분들 그 교회 와서 설교를 들으면서 가끔 그런 분이 있을 수 있어요. 아, 뭐 교회 왔으니까 좋은 교훈만 얻으면 되지 뭐. 좋은 교훈만 얻으면 되지 뭐. 자, 이렇게 생각하고 말한다면 몇 점 드릴까요? 삼십 점.
삼십 점은 드릴게요. 아예 교훈을 못 받는 사람보다 나으니까. 여러분, 그렇지만 누가 지어낸 얘기로도 교훈을 얻을 수 있죠. 이솝 우화에 나오는 얘기들이 역사적 사실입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그 누가 지어낸, 이솝이 지어낸 얘기를 통해서도 교훈은 얻을 수 있죠. 그래요. 삼십 점. 그렇지만 우리는 역사적인 예수님을 믿고 우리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그 예수님, 그분이 직접 하신 말씀을 믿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자, 이것이 우리 신앙의 기초가 되어야 돼요. 이런 확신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요, 단지 역사책이 아니라 증언집이에요. Testimony. 요한이 직접 예수님을 보고 만나고 경험하고 체험하고 이분은 하나님이시구나. 변화산상에 올라갔을 때도 어, 이분은 하나님이시구나. 그걸 자기가 확실히 체험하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보면 사 절에 내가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들도 이 기쁨을 좀 알았으면 좋겠다. 증언집은 강력한 거예요. 왜요? Witness, witness가 하는 거기 때문에. 증인이 말하면 강력한 거예요. 나도 들었는데 뭐 누가 그런다더라? 그 힘이 없어요, 별로. 근데 난 봤거든. 분명히 봤거든. 그분이 죽은 자를 일으키시는 걸 봤거든. 그분이 돌을 어, 오천 명을 먹이시는 걸 봤거든. 그런 자의 증언은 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신앙이 이렇게 분명하고 확실하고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역사적 사실에 기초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뭐 클래스룸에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이건 진짜 우리 믿음을 위해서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런 파운데이션이 기초가 무너지면 우리 믿음도 헛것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포인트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스크린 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두 번째 포인트는 같이 읽어봐요. 시작. 내가 먼저 알고 나면 전하고 싶어집니다. 삼 절, 사 절 한번 읽어볼게요. 삼 절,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하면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요한과 제자들은 또 요한 공동체들은 예수님과 사귀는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 예수님과 사귀어 보셨어요? 표현이 요한의 표현입니다. 예수님 믿습니까? 이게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과 사귀십니까? 나는 사귀어봤다. 나는 그분과 친밀한 교제 속에 있는 게 뭔지 안다. 그 기쁨이 뭔지 안다. 그래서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에게도 전하고 싶다는 거예요. 두 번째 포인트는 뭐였어요? 내가 먼저 알고 나면 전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나누고 싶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먼저 아는 자가 있고요. 뭐든지 먼저 정보 무지 빠른 사람이 있어요. 항상 보면. 하여튼 이분은 라스베가스 정보를 꿰고 있어. 저는 맨날 그냥 들어. 저는 항상 이렇게 전해 들어서 하는 사람이에요. 항상 뭐든지 먼저 아는 사람이 있고 전해줘서 듣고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먼저 아는 자의 책임이 뭔지 아세요? 내가 안 것이 되게 중요한 거라면, 그게 나의 생명과 직결된 거라면 먼저 아는 자의 책임이 뭘까요? 아직 모르는 자에게 빨리 알려줘야죠. 야, 신약이 나왔대. 그냥 떠도는 그런 얘기 말고 진짜 신약이 나왔대. 보험 처리 된대. 이거 먹으면 그 병에서 낫는데. 그럼 알려줘야 돼, 안 알려줘야 돼요? 그 병 걸린 사람한테 알려줘야죠. 매우 중요한 것이라면 남에게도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요한은 그 생명, 생명을 누리는 그 교제를 알았잖아요. 예수님과의 교제를, 그 기쁨을 먼저 알았으니까 그 독자들과 나누고 싶은 거예요. 요한일서를 지금 받고 있는 독자들과. 여러분, 너무 좋은 것 있으면 여러분 어때요? 누구랑 특히 나누고 싶던가요? 꼴 보기 싫은 사람과 나누고 싶던가요? 사랑하는 사람과 나누고 싶던가요? 그렇죠. 너무 좋은 거 있으면 내가 자꾸 누군가에게 뭘 주고 나누고 그런다. 그, 그분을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니까 자꾸 주고 싶은 거예요, 좋은 거를. 나 혼자만 누리기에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 요한은 알았어요. 요한은 이런 표현도 씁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볼까요? 같이 읽어봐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삼십 절, 삼 절 시작. 영생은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님을 아는 것이다. 우리는 영생 그러면 길이로만 생각해. 그냥 영원히 사는 거. 근데 성경적인 영생은 예수님과의 교제를 누리는 게 그 영생의 본질이에요. 아, 길게 살면 뭐해? 지옥에서 영생에도 영생이에요. 그렇죠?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과 교제하고 그것을 누리는 게 성경적인 영생이에요. 그런데 여기 예수님을 아는 것이다 그럴 때 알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는 기노스코라는 단어가 쓰였고, 이게 히브리어로 번역을 하면, 역으로 번역을 하면 야다라는 단어가 됩니다. 자, 어떤 앎일까요? 아, 지식적으로 알아. 그게 아니에요. 나 체험적으로 안다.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결혼하고 신혼여행을 갔다 오고 첫날밤을 지내고 진짜 부부가 됐어요. 그러면 진짜 아는 거예요. 그때. 그때 히브리인들은 야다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러니까 요한도 예수님을 안다 그럴 때 어, 들어서 알아 뭐 그게 아니라 나 진짜 알거든. 예수님을 체험적으로 알거든. 기노스코라는 단어를 썼어요. 제가 어, 제 아내와 결혼하기 전에도 삼, 사 년 정도를 알고 지냈어요. 알았어요. 데이트도 했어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오래 지내고 알게 된 제 아내는 완전 다르던데요.
그런 거죠. 우리가 아는 것 같지만 아, 진짜 살아보니까 어, 이럴 수가, 더 좋아, 뭐 그런 거. 네, 그러니까 오래 살고 보니까 알게 되는 그런 앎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제 아내를 더 깊숙하게 체험적으로 알게 됐다, 그런 얘기죠. 여러분, 열대 과일 중에 두리안에 대해서 혹시 아시는 분 있어요? 두리안. 손 들어도 돼요. 네. 어떤 분들은 두리안에 대해서 잘 알아요. 들어서 뭐 구린내가 난다더라. 태국 갔더니 뭐 호텔에서 두리안을 못 들여 보내준다더라. 냄새나서. 뭐 이런 식으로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죠. 그런데 먹어보지 못한 분은 안다고 말도 하지 마십시오. 그래요? 음. 자, 말로만 들어서 아는 사람과 그 맛을 보고 진짜 그 맛을 아는 사람은 차원이 틀립니다. 저는 그 맛을 알까요, 모를까요? 알 사람이 없도다? 알아요. 알아요. 전 너무 좋아해요. 자, 그래서 내가 체험해서 알고 좋아하게 되면 어떤 마음이 생겨요? 너도 좀 먹어봐. 아, 싫어요. 냄새나요. 막 이러더라고. 어떤 여자 자매님 제가 얘기했더니. 어. 근데 그거 먹어본 사람만 알잖아요. 무슨 두리안 광고하러 나왔나? 음. 자, 여러분, 예수님을 정말 아는 자는 어떻게 예수님을 안 전해요? 정말 안다고 하면서? 잘 모르니까 그냥 들어서 아니까 자신이 없어서 못 전하는 거죠. 요한처럼 예수님을 체험적으로 알고 깊이 있게 알고 정말 내 인생의 가장 어두운 시간에도 그분 때문에 내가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나와 늘 동행하시는 그 예수님이라면 그 예수님을 어떻게 안 전해요? 그렇죠? 내가 알면 전하고 싶어서 못 견디는 거예요. 다음 스크린에 제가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길원평 한동대 교수님이신데요. 자, 이분은 한국에 아주 실력 있는 물리학자입니다. 물리학자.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는데 열다섯 살에 믿음을 잃어버렸어요. 너무 똑똑해가지고 듣는 게 많아가지고 학교에서 가르치는 진화론, 유물론, 뇌과학 이런 걸 듣는데 가만히 듣고 보니까 아무것도 영혼의 존재를 인정을 안 하더래. 진화론, 유물론, 물질밖에 없는데 무슨 영혼을 인정을 해요. 뇌과학? 영이 어긴 어디 있어? 다 뇌 그냥 작용이지 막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더래. 그래가지고 거기에 설득이 돼가지고 열다섯 살에 믿음을 잃어버렸어요. 근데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야, 죽으면 다 끝이구나. 너무 허무하더래 인생이. 죽으면 다 끝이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 에이 막 자살하고도 싶었는데 이 땅에서라도 한번 잘 살아보자. 죽으면 끝인데 어차피. 그래서 죽도록 공부를 했대요. 그래서 한국에서 제일 좋은 대학에 또 그 당시에 제일 높았던 과에 또 이렇게 입학을 했어요.
그런데 서른 살까지는 허무주의로 살았대요. 허무주의로. 뭐 아무리 공부하고 뭐 미국 유학을 가고 또 미국의 좋은 대학에서 피에이치디 박사학위까지 받았는데도 허무하게만 하더래요. 그러다가 삼십 세쯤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과 영혼의 실제, 실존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프루브할 수 있게 됐어요. 자기 논리로 분명히 과학적으로 성경적으로 알게 되니까 견딜 수가 없더래요. 견딜 수가 없더래요. 야, 내가 왜 이 십오 년을 헛살았나 모르고, 이 똑똑한 지성인데 생각해보니까 교만하기 짝이었고 어리석었던 자기 자신이 떠오르고, 내가 왜 이 하나님을 모르고 십오 년을 살았던가 견딜 수가 없더래요. 당시에 부산대 교수였는데, 그래서 부산대 직원들, 교수들, 학생들 만나면 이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무 전하고 싶으니까 그것으로도 부족해요. 지하철 타고 출퇴근하면서 막 전했대요. 계속 전했대요. 자, 그분은 이렇게 생각한대요. 다음 스크린 보세요. 유물론과 진화론 때문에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이 제 사명입니다. 이렇게 어떤 신문 그 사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자, 보세요. 알기 전까지는 전하기 뭘 전해요? 나도 의심하고 있는데, 나도 못 믿겠는데, 나도 인생이 허무하기만 한데. 근데 그것이 믿어지니까 이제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아직 모르는 사람들이, 아직 의심받고 믿음이 흔들리고 뭐 막 이런 사람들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유물론과 진화론 때문에, 또 일방적으로 가르치는 그 잘못된 뇌과학 그런 것 때문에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이 제 사명입니다. 지금도 열심히 사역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내가 먼저 알면 어떻게 돼 있다고요? 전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정말 그런 뜨거운 마음이 일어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그런 깊은 교제 속으로 먼저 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래서 마지막 포인트는 뭐냐면 같이 읽어봐요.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신앙은 공동체를 통해 함께 경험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왜 이런 말을 씁니까? 신앙은 공동체를 통해 함께 경험될 수 있습니다. 요한이 먼저 믿었지만 요한은요, 혼자 만족하지 못하잖아요. 누군가에게 전하잖아요. 함께 누리고 싶은 거예요. 함께. 그 믿음을 함께 공유하고 싶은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 교회에 다 나와 있지만, 이 자리에도 다 나와 있지만 예수님을 정말 체험적으로 깊이 아는 자도 있을 것입니다. 이 가운데도. 그리고 이 가운데 하나님을 죄송하지만 거의 모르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많이 아는 자가 있을 수 있고 예수님을 아주 적게 아는 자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많이 알고 있는 요한이 어떻게 했나 보라는 거예요. 먼저 많이 알고 있는 요한이 어떻게 해요? 공동체를 만드는 거예요. 같이 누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미 아는 자와 먼저 아는 자와 사귀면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성경은 testimony라고 그랬잖아요. 증언이라고 그랬잖아요. 간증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미 아는 자와 이렇게 있다 보면, 사귀다 보면 모르는 자도 간접적으로 알게 돼요. 왜요? 믿음은 전염이 됩니다. 특히 여러분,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 그 충만함으로 믿음이 나에게 막 전달이 돼요. 신기하죠? 믿어져요, 나도. 성령이 역사하시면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에 붙어 있어야 돼요. 무슨 일이 있어도. 좋은 믿음의 공동체에 붙어 있어야 돼요. 진짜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믿음의 공동체에 붙어 있어야 돼요. 자꾸 증언을 들어야 돼요. 믿는 분들의 그 입에서 나오는 간증 소리를 들어야 돼요. 수다를 떠는 한이 있더라도 떠들다가라도 들어야 돼요. 수다만 떠는 게 아니에요. 믿음 좋은 분들은 수다 떨다가도 거기 보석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는 자꾸 만나야 됩니다. 만나서 밥도 먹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수다도 떨고, 그래서 먼저 믿는 자에게 배우시고, 또 나중된 자가 먼저 믿는 자를 가르치기도 해요. 진짜 지금 신선하게 믿은 자가 먼저 믿은 자들을 가르치기도 해요. 맞아. 예수님은 저렇게 믿는 거지. 나도 한때 저랬었는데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게 서로가 배우는 거예요. 자, 신앙은 공동체를 통해서 함께 경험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나 하나만 믿으면 되지 뭐. 무교회자, 옛날에 한국에도 김교신 같은, 남들은 훌륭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잘못된 무교회주의자들. 그럼 신앙이 공유가 될 수 없어요. 성장할 기회도 없고. 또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어령 씨 아시죠? 천구백삼십삼 년에 태어나셔서 작년에 천국 가셨는데 한국에서 이화여대 교수셨고 문화부 장관을 역임하신 뭐 한국 최고의 지성 세 분만 뽑아라. 항상 저는 이분을 뽑고 시작합니다. 그 정도로 진짜 똑똑하신 분이었죠. 근데 이분이 예수님을 언제 믿었냐면 칠십 대 중반에 믿었어요. 칠십 대 중반 전까지는 아주 날카로운 무신론자였습니다. 기독교에 대해서 비판하는 글들 보면 혀를 내두를 정도로 잘 써요, 글을. 그가 근데 칠십오 세쯤에 예수를 믿었어요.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뭐 어떤 과정들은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그것까지 다 설명할 수는 없고, 그래서 신앙인으로 한 십오 년쯤 살다가 팔십구 세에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자, 그런데 그가 죽기 전에 마지막 수업이라는 인터뷰집이 나왔어요. 마지막 수업.
팔십구 세까지 나는 참 배울 게 많은 인생이었다, 뭐 그런 얘기죠. 마지막 수업이라는 인터뷰집에서 어떤 말을 했냐면, 한번 스크린으로 같이 볼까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존경은 받았으나 사랑은 못 받았다. 그래서 외로웠다. 내게는 친구가 없다. 그래서 내 삶은 실패했다. 그 다음 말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만나 밥 먹고 커피 마시면서 수다를 떨 수 있는 친구를 만들어야 삶이 풍성해진다. 조용히 얘기를 듣고 얘기를 나누고 조용히 미소 짓는 그런 친구가 있다면 그것이 성공한 인생이다. 동의하십니까? 누가 성공한 인생이라고요? 수다를 떨 수 있는 친구가 있어야지. 내 얘기를 들어주기도 하고 내가 듣기도 하고, 그래야 성공한 인생이래요. 가장 많이 배우고 가장 많이 뭐 인정도 받아봤지만 그게 성공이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자기 너무 외로움만 느낀 거예요. 그 예수님의 사랑도 늦게 알았고 또 친구가 없어가지고 그 수다 속에서 느껴지는 소소한 사랑을 모르고 살았다 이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성공한 인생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음 스크린 그냥 다시 보여주세요. 자, 신앙은 공동체를 통해 함께 경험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저는 여러분들이 수다를 떨 수 있는 친구를 꼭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은 기독교적 용어가 아닙니다. Not your business, 이거는 기독교적 용어가 아니에요. 음? 자, 수다를 떨 수 있는 친구들을 꼭 만나시고 우리 교회가 저는 아주 건강한 수다 공동체가 되길 바랍니다. 이렇게 말한 분은 지구상에 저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건강한 수다, 수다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 이제 이단으로 몰릴 수도 있어요. 교회가 수다 공동체야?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수다 속에서 우리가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남을 살리는 생명의 언어가 오고 갈 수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성경적 공동체입니까? 그렇죠? 풍성한 대화와 교제 속에서 예수님이 만져지는 그런 깊은 체험도 있는 아름다운 공동체로 성장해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신 역사적 예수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직접 보고 만지지 못했지만 당신을 직접 경험했던 사도 요한이 기록하신 그 증언을 통해 우리는 주님 당신의 숨결을 느낍니다. 이제는 우리가 믿는 바를 나누며 살고 싶습니다. 은사 공동체가 그런 나눔을 통해 신앙을 함께 경험하는 공동체로 든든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